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9월 28일 오전 10시 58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의 퀀텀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퀀텀 4시간 봉 차트예요. 4시간 봉 차트 기준으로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거, 지금 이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고 나서 자, 여기서부터 지금 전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을 그리면서 떨어지고 있는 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고요. 자, 일단 변곡점은 이쪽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원래는 제가 생각했던 거는 한 번 더 밑으로 빠져서 triple bottom을 만들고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왜냐면 그간 저항선이 너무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있었어요. 애매한 위치도 아니고 확고한 위치를 보여주면서 벽을 타면서 다시 한번 떨어져 줬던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아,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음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또 농후하겠구나. 근데 여기서 이거 힘으로 바로 뚫어 올려버린다면 오히려 이번에는 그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좀 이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 지금 캔들 모양으로만 봐서는 여기 지금 full body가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 4시간 봉 기준으로 어떻게 이걸 꼬리로 만들 수 있는가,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꼬리를 달아버리면은 여기 있는 이 지지선에 대한 신용도가 말도 안 되게 급격하게 상승하게 됩니다. 사실상 그래서 이 친구를 지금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자, 이 마지막 캔들을 되게 지금 중심적으로 봐야 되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딱 2시간 남았어요. 이 캔들이 복마감이 되기까지 딱 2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 복마감 되기 전에 얘가 어떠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그래도 일단은 매수 타점으로서는 가장 최적의 자리 중 하나라고 좀 보셔야 되는 게, 어차피 이 파란선 기준으로 지금 channeling을 진행하고 있는 채널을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관점은 결과적으로 이 채널 밑에 하단 부분이 뚫리느냐 안 뚫리느냐 이것만 보시면 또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 손익비가 어느 정도냐, 지금 매수 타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2%에서 3% 남짓으로 이제 손절가 잡으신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거 그대로 다 발라드시면 되거든요. 일단 차트상으로만 봐도 사실상 저점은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RSI는 점점 회복되고 있는 것 육안으로 확인이 딱 됐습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힘으로 뚫어내는 듯한 그런 무빙까지 나와졌고, 더 이상 폴링 웨지 패턴은 이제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할 정도로 차트가 붕괴가 됐다. 이런 식으로 좀 보셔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뭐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으냐? 어차피 10월달 중반에 이제 호재거리들이 몇 가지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뭐 여러 굴곡들이 있긴 있겠지만 최종적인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7,500원 선 이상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는 확률이 농후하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 물리거나 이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장일수록 사실 다 대응을 하셔야만 해요. 유동적인 대응이 정말 정말 필요한 장이기도 하고 이런 장에서 돈을 벌어가는 거거든요. 자, 차트상에서는 긍정적인 신호 다 나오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하면서 안전하고 많은 수익 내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문제될 수 있는 다른 이유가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지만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유동적인 대응하실 수 있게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돈 달라 소리 절대 안 하니까 물린 종목도 상담 받으시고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매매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되세요. 자, 지금 사실 퀀텀뿐만 아니라 요즘 지금 알트코인들 대부분 다 지금 어느 정도의 매수 타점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channeling 하단 부분에 다 위치를 하고 있는 상태고, 대충 들어가도 손익비가 좋은 싸움을 한 번쯤은 걸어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다만 그래도 우리는 그냥 그 대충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최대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떠한 근거, 상승에 대한 근거를 최대한적으로 찾아본 다음에 우리가 손해를 볼 수 있는 그 만일 하나의 그 확률을 아주 최소화를 시켜야 되는 게 우리가 지금으로서 할 일이라는 거죠. 저는 앞으로도 가장 최적의 자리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별도 비용 없습니다. 자, 무료로 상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매매 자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